주님께서 나는 빛이다 하실 때 그 빛의 성격을 우리가 보면 빛은 밝기가 있고 밝기가 강한 만큼 온기도 강합니다. 그래서 빛은 밝고 따뜻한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빛을 좋아합니다. 그래서 빛이 있어야 모든 생물이 그게 짐승인지 사람인지 꽃인지가 식별이 가능합니다. 어두우면 뭐가 있는지 모릅니다. 노란 꽃인지 빨간 꽃인지 지나가는 짐승인지 앉아있는 사람인지. 그래서 빛은 무엇보다도 식별의 가치를 줍니다. 알 수 있도록. 상대가 누구인지를 정확하게 알 수 있도록. 그런데 아는데 그냥 아는 게 아니라 색깔이 모양이 분명히 다른 것을 우리가 알게 됩니다. 그런데 다르기는 다른데 똑같은 사람이고 색깔이 다른 꽃들인데 똑같은 튤립이고, 그래서 빛을 통해서 밝기를 통해서 우리가 안다는 것은 다른 것도 안다는 것입니다. 그것이 다른 것과 차이 나는 것. 그러면 안다는 것은 같은 것이 있고 차이 나는 것을 아는 것입니다. 이것이 제대로 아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대부분 자칫하면 자꾸 같아져야 아는 것으로 착각할 때가 있습니다. 그래서 다른 사람과 나와 다른 점을 우리는 어떤 때 인정을 안 하려 합니다. 왜 저래 다를까? 달라도 너무 다르니까. 그런데 안다는 것은 같은 것도 있고 다른 것도 있습니다. 그러면 같은 것은 통하고 다른 것은 안 통하느냐? 그런 뜻이 아니라 같은 것은 잘 통하고 다른 것은 통하도록 노력하는 것. 이게 바로 같은 것과 다른 것에 안다는 것의 의미입니다.
나와 같은 것, 같은 사람, 같은 가족, 같은 친구 이렇게 얘기할 때 그 사람에게서 밝기의 또 다른 특징인 온기가 느껴지는 것입니다. 온기가 느껴져야 잘 알게 됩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사람한테서 그 사람한테 냉기가 느껴지는데 그 사람을 잘 안다고는 말 못합니다. 가까이 가기도 싫고. 그러니까 안다는 것은 결국 온기가 느껴진다는 것입니다. 그러면은 잘 모르는 것은 나와 다른 것, 그것은 냉기를 뿜어내는 것이 아니라 그 냉기를 넘어서도록 나를 성숙시키는 에너지가 있습니다. 같기 때문에 느끼는 온기와 다르기 때문에 같아지려는 온기, 이 두 가지가 다 우리가 상대를 더 잘할 수 있는 삶의 기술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온기를 어떻게 느끼느냐? 주님께서 분명히 말씀하십니다. 믿음. 나를 믿는 사람은 나를 믿는 것이 아니라 나를 보내신 분을 믿는 것이다. 그러면 내가 믿는 주님이나 그 주님을 보낸 분이나 같다는 얘기입니다. 그럼 우리가 다르다는 것을 극복하는 방법, 같다는 것을 더 온기를 느끼게 하는 방법, 그것은 믿는 것입니다. 우리는 친구를 믿습니다. 우리는 내 자녀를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믿는다는 것을 통해서 사람의 온기를 주고 받는 것입니다. 믿는다고 하면서 냉기가 느껴지는 것, 그것은 믿음의 원리에 어긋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믿으면 온기가 느껴지는 것입니다. 우리가 서로 서로를 믿는다고 할 때 그 믿음의 가치가 얼마나 우리는 소중한지 모릅니다. 그래서 그 믿음의 가치의 정도에 따라서 이름이 붙여집니다. 가족, 친구, 모르는 사람. 그 믿음으로써 사람의 사람다움의 가치를 서로가 주고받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믿느냐? 덮어놓고 믿어주느냐? 그게 아니라 믿으면 믿을수록 점점 믿는 기술이 늘어납니다. 어떻게 믿는 거? 진실하게 믿는 기술이 늘어납니다. 진실하게 믿는 기술이 늘어나야 진실하게 고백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진실의 믿음의 기술이 늘어나면 진실하게 고백하면서 그 안에 뭘 담게 되느냐? 진실하게 자기를 반성하고 뉘우치는 것. 이게 진실하게 믿는 기술에 그 안에 담겨진 또 하나의 덕목입니다. 삶의 기술입니다. 우리는 살면 살수록 삶의 기술이 아주 예민해지고 촉이 좋아져야 됩니다. 그렇지 않으면 사는 게 재미가 떨어지게 됩니다. 만약 우리가 하느님의 자녀로서 주님을 믿고 그것도 진실하게 믿는다고 할 때 거기에서 그 진실한 믿음의 효과, 그것은 다름이 아니라 내가 나를 진실하게 뉘우치는 것입니다. 우리가 다들 경험이 있으시겠지만 진실하게 뉘우치면 거기에서 힘이 솟아납니다. 어떤 힘이 솟아납니까? 진실한 사랑의 힘. 그래서 가족들 간에, 친구들 간에 우정과 가족애라고 할 때 그 안에 담겨진 그 사랑의 힘은 내가 사랑하는 가족, 사랑하는 친구, 사랑하는 사람을 향해서 얼마만큼 내가 진실이 대하느냐. 이게 바로 내가 나를 진실하게 뉘우치는 내용입니다. 내가 얼마만큼 진실하게 대하느냐. 그러면 이제 그 진실하게 대하면 대할수록 한 가지 우리 안에 쌓여지는 힘이 있습니다. 그걸 뭐라고 하느냐 하면 부족한 것을 인정해 주는 것입니다.
이게 바로 진실한 사랑으로 진실하게 대하면 대할수록 내가 누리는 기쁨입니다. 다른 사람의 부족함을 진실로 인정해 주는 겁니다. 그러면 나도 스스로가 나의 부족함을 내가 인정하게 됩니다. 이게 바로 진실한 믿음 안에서 진실한 고백이 이루어질 때 가능한 축복이라고도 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만약에 상대방의 부족함을 진실로 인정해주는 눈빛, 손짓, 말 하게 되면 내 스스로가 나의 부족함을 인정하고 깨닫기 때문에 그만큼 성숙해지는 어른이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다른 사람의 부족함을 인정하지 않고 멸시할 때, 그때 과연 내가 인정받겠습니까? 그리고 우리가 누군가의 부모라는 사실, 남편, 아내라는 사실은 그냥 그 사람과 저 사람과의 관계를 의미하는 것이 아니라 그 관계 속에서 내가 얼마만큼 그 사람에게 빛이 되어주느냐. 남편은 아내의 삶에 빛이 되어줘야 됩니다. 밝기와 온기로. 아내가 밝게 살 수 있도록 아내가 나의 온기를 통해서 나와 내 자녀들에게 빛의 어머니가 되도록. 그게 바로 우리가 서로 관계성 속에서 이루어지는 역할들입니다. 그래서 사실은 우리는 빛의 사람이지 어둠의 사람이 아니지 않습니까? 우리는 빛이 가져다주는 그 밝기와 온기의 소중함을 잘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도 누군가에게 빛의 사람, 빛의 사람이라고 해서 내가 환한 빛이 되어야 된다. 아니, 반사만 해줘도 거울처럼. 그게 어딥니까? 나에게도 빛이 밝기와 온기로 내 삶이 때로는 갈등하고 때로는 힘들 때, 주저앉고 싶을 때, 길을 잘 모를 때 밝혀주고 도닥거려주는 바로 그 하느님의 빛, 그 빛 속에서 우리가 우리 스스로들이 새롭게 위로를 받고 부족함을 인정하고 다시 한번 삶의 활기를 찾듯이 우리도 누군가에게 활기를 주는 빛의 사람. 내가 빛으로서 약하다 싶거든 적어도 빛을 반사하는 거울 같은 사람이 바로 우리 가족이고 친구이지 않습니까? 오늘 하루 누군가에게 온기와 밝기를 전해주는 빛의 친구가 되어줍시다. 아멘.